안녕하세요, 뽕이네요. 구름과 가장 가까운 사찰, 남해안 3대 절경 문수암과 보현사에 다녀왔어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뽕이네. 사찰로 가기 전 식당 앞 주차장을 이용해도 되고요. 각 사찰까지 차로 이동한 다음 사찰 바로 앞에 주차해도 돼요. 보현사까지 차를 타고 이동하면 주차장이 있어요. 그럼 이제 문수암으로 가볼게요. 무이산 병풍바위 끝자락에 위치한 절벽암자 문수암은 남해 3대 기도처 중 하나로 기도발 좋기로 소문난 곳이고요. 빼어난 절경으로도 유명해요. 가파른 계단 옆으로 크고 작은 기암괴석이 보여요. 시원한 감로수도 있네요. 계단으로 시선을 옮겨 천천히 올라가다 보면요. 저 멀리 아름다운 한려수도가 보여요. 힘을 내어 계단을 조금만 더 올라가면요. 지금은 임시법당으로 쓰고 있는 천불전이 나와요. 부처님 천분을 모신 전각으로 이곳에서 기도를 하면 잘 이루어진다고 하네요. 그래서 뽕이네도 부처님 천분께 기도를 드려봅니다. 천불전 옆 계단을 따라 걸어가면요. 비밀 통로 같은 좁은 길이 나오고요. 정담 대종사 사리탑과 불상이 있는 전망대에 도착했네요. 이곳 전망대는 해돋이 명소라고 해요. 저 멀리 대웅전이 보이네요. 정말 진수성찬 같은 풍경이죠? 대웅전으로 가기 위해 계단을 오릅니다.
좋다, 멋있다.
대웅전이 새단장 중이더라고요. 대웅전 뒤에 숨어있다는 엄청난 비밀을 찾으러 가볼게요. 문수굴 틈에서 문수보살의 형상을 찾으면 소원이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하네요.
아니 저걸 어째 저기에 그게.
문수암이 왜 영험한 기도처로 많은 사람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지 이제 알 것 같네요. 높이가 13m나 되는 약사여래불상을 봉안한 약사전으로 발걸음을 재촉해요. 불전 지붕 위로 불상 얼굴이 보이죠? 약사여래불상을 향해 합장을 하면서 일주문을 통과합니다. 법당과 약사여래불상은 약사전 내부로 들어가면 볼 수 있어요. 약사여래불상과 가까워질수록 점점 발걸음이 가벼워졌어요. 높이 13m에 달하는 거대한 불상과 마주하니 절로 무릎이 굽혀지고 경건한 마음으로 참배를 하게 되더라고요. 불상 앞에 있는 전망대로 올라가면 눈앞에 입이 쩍 벌어지는 멋진 풍광이 펼쳐진답니다. 이곳이 왜 남해안 3대 절경 중 하나로 꼽히는지 알겠네요.
이걸 한 바퀴씩 쭉 돌리면서 쭉까지 한 바퀴 돌면 소원이 이루어진다.
이곳에 오신다면 불상만 보고 돌아가지 마시고 이렇게 60개의 종을 하나씩 만지면서 소원을 빌어보셔요. 그리고 꼭 이루시길 바랄게요. 끝으로 2층 법당에 들려 부처님께 참배를 했어요. 영상이 즐거우셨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오, 당신이 기를 받아가 힘이 이래 세졌다. 오, 내가 떨어지고.